예, 안녕하십니까. 진보당 부대변인 신승룡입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지엠 노조 파괴 공작의 면죄부준 사법부의 퇴행적 판결을 규탄한다. 지난 십이월 십팔일 사측의 일방적인 작업속도 상향 조치에 반발하여 생산 라인을 중단시킨 금속노조 한국지엠지부 간부들에 대한 징계가, 징계 해고가 정당하다는 항소심 판결이 나왔습니다. 일 심에서는 노조 간부들의 행위가 우발적인 충돌로 벌어진 것으로 보고 부당 해고라고 판단했지만 이 심에서 일 심을 뒤집고 징계가 타당하다고 봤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법원은 부서 협의를 열었다는 점과 지부와의 간담회를 개최했다는 점을 들어 일방적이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변호인 측의 끼워 맞추기식 변명에 불과합니다. 우선 같은 해 시간당 생산량은 스물네 대였습니다. 이를 점점 늘리더니 서른두 대까지 올리라고 하였습니다. 노동 강도를 무려 삼십 퍼센트까지 올리라는 말입니다. 애초에 협의가 불가능한 수준의 요구를 제시한 뒤 벌인 생산량 서른 대 강행에 대해 노, 노조 측이 벌인 연좌와 농성은 정당합니다. 더불어 일 심 판결에서 사측이 제시한 노조 측의 사전 공모에 대해 이루어진 조사에서 증거가 없다는 것이 밝혀졌음에도 이 심에서는 정황상 공모에 버금간다며 회사보다 한술 더 뜨는 기괴한 판결을 보였습니다. 이는 죄형 법정주의에 위배됩니다. 명확한 증거가 없이 정황상 그렇다며 판단하는 것은 민주주의 법치체계의 큰 위법입니다. 사측의 노조 파괴 공작에 손을 들어 시계를 거꾸로 돌리는 사법부의 판결을 강하게 규탄합니다. 이후 재판 과정에서는 사측의 노조 파괴 공작에 대해 엄정한 판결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